예, 오늘은 오산대학교에 와 있습니다. 한번 쭉 학교 정문에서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산대학교. 예, 교문이고요. 쫙 들어오면은 학교가 언덕 위로 올라가네요. 여행사들 있고 경비실 있고, 예, 학교 전체적으로 한번 봐가면서 쭉쭉쭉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발전과 미래를 선도하는 혁신형 인재 양성, 참된 진리를 찾아서 오산대학교. 여기는 관광버스도 학교 통학버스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학교는 주차 통제는 안 되고 있네요. 물론 제가 위에 올라가 봤지만 위에 넓은 공간이고, 이렇게 해서 학교 뭐 올라가 보도록 하시죠. 예, 어우, 들어서자마자 급경사를 이루네요. 지치죠 이러면은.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소방안전관리과 학과 일동, 뭐 학점은행장, 이사장, 총장은 꼼수 회피 중단하고, 뭐 이런 학교. 그 다음에 쭉 올라가 보도록, 여기에서부터 대학 본관까지 한번 쭉 보도록 하죠. 옆으로는 이제 주택가들이고, 경기 소방 오산시 평생 학습관이고, 아유, 이뭐 아이, 참나무, 저희가 참나무가 쫙 멋지게 들어서 있네요. 이쪽으로 가면 진리관, 여기로 바로 올라가면은 학교 메인이고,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숨찹니다. 이제 학교 정문에서부터 올라왔고요. 여기 학교 이제 메인 통로, 오산대학교에서 널찍합니다. 아하. 그래서 좌맨 끝에가 대학 본부고, 여기는 국토순례 대행진 기념탑, 이런 게 있고, 오산대학교 새로운 시작을 축하합니다. 아, 저 매화인가요? 저 산수유인가요? 꽃이 노랗게 피고 있고, 여기 해태상이 저를 받아들이고 있네. 웃고 있네. 예, 해태상이 두 개가 쫙 있고, 나무도 심겨져 있고, 이 밑에는 오산중학교, 고등학교 같이 있고, 캠퍼스 내에 유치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초등학교만 없네요. 다 한 캠퍼스로 쓰고 있고, 요게 이제 청암관, 이게 길고요. 아, 이쪽은 카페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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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고, 이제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고, 공사 하고 있고, 학교 청암관까지 이제 평지를 쭉쭉, 잔디공원, 대학 캠퍼스, 해울광장, 광장이 한 세 가지 되네요. 조그맣게 해서 광장 이름을 다 따놨고, 이제 청암관, 호텔 관광 경영과, 카페 바리스타과, 항공서비스과, 스포츠과, 그 다음에 이제 스포츠과들이 있고, 저쪽이 대학 본관이고, 여기 이제 희망관, 희망.